ShinMyeongeon. 외로울 때 스스로를 위로하는 일곱 가지 방법. 오늘은 외로울 때 스스로를 위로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누구나 한 번쯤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느낀다고 해서 반드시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감정을 잘 다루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방법을 알면 외로움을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은 단순히 외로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독서를 하거나 산책을 하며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차 한 잔을 마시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자신을 위로하는 훌륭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긍정적인 자기 대화입니다. 외로울 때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아. 이 순간은 지나갈 거야. 와 같은 긍정적인 문장을 반복하며 자신을 다독이세요. 이렇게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스로에게 부드럽게 말하고 자신을 격려하는 습관을 가지면 외로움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창의적인 활동에 몰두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창의적인 활동은 마음을 집중시켜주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음악을 만드는 등의 창작 활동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기 쓰기는 하루를 돌아보며 자신의 감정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활동은 외로움을 잊게 해줄 뿐만 아니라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네 번째 방법은 신체 활동을 통해 기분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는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요가와 같은 명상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걷기, 달리기 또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신체를 움직이는 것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기분을 환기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통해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기분을 좋게 하고 외로움을 덜 느끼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무조건 억누르려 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스로에게 지금 내가 외롭구나 라고 말해보세요. 이러한 감정 인정을 통해 자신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에 따라 더 나은 위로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정을 일기장에 적어보거나 신뢰할 수 있는 친구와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외로울 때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연락을 통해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관심사를 공유하는 그룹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것도 외로움을 덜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비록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더라도 외로움을 해소하고 자신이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임을 느끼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방법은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법을 익히세요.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며 자기 자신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외로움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방법을 통해 외로움을 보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힘을 길러보세요. 외로움은 때때로 우리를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